츄츄서방님 구독!
하트가 깨졌어요. 오! 지우! 지우의 엽서가 들어있어요. 아, 스텔라!
사랑해.
안녕하세요. 케이팝을 사랑하는 사랑하는 <laughs> 대한민국 초등교사 츄츄서방님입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드디어 하츠투하츠의 이번에 첫 번째 미니 앨범 포커스 앨범이 저에게 도착을 했습니다. 오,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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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역시 오늘도 제가 마법을 부려가지고 포커스 앨범을 한번 여기에 짠 하고 나타나게 해볼게요. 주문 다 아시죠? 나와라 나와라 포커스! 포커스! 자, 나왔어요. 와우. 자, 미니 앨범이 생각보다 일찍 도착을 했어요. 자, 그래가지고 오늘 저와 함께 Hearts2Hearts 포커스 앨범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박수! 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짝.
I love you.
아우, 하늘색의 앨범이 보입니다. 자, 박스 안녕. 아, 자, 아, 예뻐라 예뻐라. 자, 뽁뽁이 안녕. 썸네일 사진 짠. 저는 포토북 버전을 구매했고요. 자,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멤버들이 이렇게 앉아 있는데, 와우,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뒤에는 서 있어요. 열자마자 뭐가 우수수수수 떨어지고 있거든요. 자, 미리 또 보면 재미가 없잖아요. 자, 일단은 포토북부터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자, 여덟 명의 멤버들 얼굴이 완전히 클로즈업 돼가지고 이렇게 첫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지우. 자, 지우가 정말, 아우, 지우가 뭔가 뮤직비디오라든지 퍼포먼스에서도 지우가 딱 나왔을 때는 뭔가 딱, 뭔가 그 잡히는 느낌이 있어요. 딱 뭔가. 자, 그 다음에 유하, 유하가 나왔습니다. 오, 유하가 제가 지금 지내고 있는 원주 출신이라고 합니다. 자, 에이나. 에이나랑 카르멘이 같이 찍은 사진도 보이고요. 카르멘. 자, 그 다음에 스텔라. 예온. 예온도 보이고요.
자, 예온 다음에 이안. 아, 이안 앞머리 반응이 상당히 좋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주은. 하트가 깨졌어요.
좋아요와 구독.
아까는, 어, 실내에서 찍었다면 이번에 야외에서 찍었네요. 멤버들이 뭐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아이스크림도 먹고 버스 앞에서 춤을 추기도 하고. 자, 첫 번째 트랙은 포커스. 자, 두 번째 트랙은 애플파이. 애플파이 좋아하는데. 자, 지우. 네. 자, 그 다음에 Pretty Please. 성공개곡이었죠. 음. 자, 이렇게 뭐 멤버들이 같이 찍은 사진도 있고요. 자연스러운 어떤 그런 사진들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트랙 나와 있고요. <laughs> 개구리 같아요. 카르멘은 눈이 커가지고 부럽다. 전 눈이 너무 작거든요. 아우, 사진이, 포토북이 엄청나네요. 사진이. 야, 진짜 넘겨도 넘겨도 끝이 없어요. 자, 다섯 번째 트랙이 Blue Moon. 자, 여섯 번째가 스타일. 뮤직비디오 찍으면서 같이 찍은 사진인 것 같아요. 멤버들의 교복 사진들도 막 나옵니다. 오. 자, 이렇게 마지막 단체 사진이 있고요. 여기는 도움을 주신 분들, 스태프분들 이름이 쓰여 있습니다. 다시 한번 멤버들 포커스된 사진으로, 얼굴 사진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야, 이렇게 정말 알찬 포토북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사랑해.
자, 요거는 누가 봐도 포스터 같죠? 짠! 아, 요거 아까 포토북 속에서 멤버들이 되게 자연스럽게 찍었던 그 사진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자, 요거 엽서 같죠? 짠! 오! 지우! 지우의 엽서가 들어있어요. 자, 그 다음 요, 요, 요거, 아, 요거 씨디알, 씨디알이죠, 씨디알. 짠! I cannot focus on anything but you, baby. 자, 화살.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손으로 그린 듯한 그러한, 어, 심벌이 들어있고요. 그려 있고요. 요거, 요거 있나요? 요거, 요거. 짜잔.
요거, 요거 스티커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지만, 자, 이제 포토카드, 포토카드가 남았습니다. 자, 여덟 명의 멤버. 아이고, 너무 많다. 여덟 명 중에서 누가, 음, 저 준. 오, 자, 준이 나올 것 같은데. 짜잔. 누굴까요? 몰라요. 저는 못 봤어요. 아, 스텔라! 안녕, 스텔라입니다. 라고 쓰여있어요. 스텔라! 자, 스텔라 포토카드가 나왔어요. 짠. 카르멘. 카르멘 한번 가볼까요? 짠. 누굴까, 누굴까, 누굴까? 아, 이건 포토카드가 아니라, 어, 단체. 아, 자, 멤버들이 다 같이 하트 포즈를 하고 있어요.
I love you.
오늘은 Hearts2Hearts의 첫 번째 미니 앨범, 포커스 앨범을 언박싱 해봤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포토북 버전을 구입을 했고요. 자, 오, 정말 포토북이 엄청나게 알찼고요. 나머지 구성품 정말 들어야 있어야 할 구성품들이 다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 Hearts2Hearts가 컴백했습니다. 정말 엄청난 곡들로 이번에 컴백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뭐 누가 봐도 음악방송 일 위 차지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을 거라는 확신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 Hearts2Hearts의 행보 기대해 주시고 많은 응원과 어, 사랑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까지 저는 츄츄서방님이었고요. 오늘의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